안녕하세요. 아티스트쏘입니다. 오랜만에 작업하는 영상 가져왔어요. 이날 메이크업은 요즘 딱 하기 좋은 모던 시크 메이크업이에요. 이날 기초는 파뮤 로즈라인으로 사용했습니다. 먼저 토닝패드 엠보싱 면으로 묵은 각질 부드럽게 녹이고 뒤집어서 레이온 면으로 보습 진정해줍니다. 무엇보다도 패드가 비건 인증된 원단이라 예민한 피부에도 자극이 없어요. 음. 사실 흔들지 않아도 되는데 습관처럼 흔들게 돼요. <laughs> 에센스를 얼굴 전체에 도포해주고 이제 크림을 발라줍니다. 파뮤 로즈라인 특징은 제형 자체가 무겁지 않아요. 피부에 바른 즉시 수분감을 꽉 채워서 물을 머금고 있는 피부 상태를 만들어줘요. 좀 촉촉해 보이지 않나요? 음. 모델분이 다크서클이 있어서 아이레놀 다크서클 S로 눈밑을 밝혀주고 있어요. 이 제품 워낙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기능성 아이크림이라 눈 밑에 바르면 주름에 끼이지 않고 촉촉한데 다크가 자연스럽게 밝혀져서 일명 다크 톤업 크림이라고도 불려요. 정말 눈밑이 환해져 보이지 않나요? 음. 브러쉬에 수분감을 채우고 이제 얼굴에 조명을 켤게요. 비디비치 글로우 베일로 애플존부터 볼페임 부분까지 톤업을 해주면 꺼진 볼륨감이 채워지는 착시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하이라이트가 들어가면 예쁜 부분에도 넣어주고 있습니다. 모델분은 얼굴이 짧고 동그란 편이라 얼굴에 세로 포인트를 하이라이트로 주면 더 갸름해져요. 그래서 인중, 턱끝, 코끝, 콧대, 이마까지 연결해주고 톤업해주고 자연스럽게 스미게 스펀지로 먹여줍니다. 어때요? 여기까지가 파데프리 베이스예요. 피부 화장을 두껍지 않게 하려면 파운데이션을 묻힌 브러쉬의 첫 터치는 넓은 부위에 해줍니다. 저는 베이스 할 때 얼굴에 섹션을 나눠서 한쪽 면 먼저 브러쉬로 도포하고 스펀지로 밀착시키고 또 다른 쪽 면 도포하고 밀착시키는 걸 반복해 나가요. 그 이유는 브러쉬로 도포한 파운데이션이 굳기 전에 스펀지로 블렌딩해줘야 모공 사이에 끼지 않고 파운데이션이 두껍지 않게 발리거든요.
이날 사용한 제품은 헤디슨 비비크림과 시세이도 리바이탈 에센스 파운데이션을 믹스했고요. 가장 넓은 부위이자 베이스가 쉽게 먹어 들어가는 얼굴의 중앙부터 바깥 방향으로 고르게 발라줬어요. 피부톤은 전체적으로 한 톤으로 맞추고 피부가 얇은 안쪽은 베이스를 또 묻히지 않고 브러쉬에 묻어있는 잔여량으로 터치해주고 스펀지로 두들겨줍니다. 음, 귀엽죠? <laughs> 섀도우의 지속력을 높이기 위해 아이 프라이머를 사용하는데 저는 나스 제품을 좋아해서 입고가 되면 많이 쟁여두는 편이에요. 없을 땐 해외 직구로 구매하고요. 아이 프라이머는 손가락의 온도로 녹여 발라야 제일 예쁘게 안착되는데 쌍겹 안쪽부터 눈두덩까지 넓게 블렌딩 해줍니다. 베이스 전후 차이 보이시나요? 음, 가볍게 일 차 베이스 완성! 브러쉬로 눈두덩과 눈썹의 유분을 파우더로 잡아줍니다. 그래야 뭉침없이 발려요. 딱 여기까지 하고 이제 색조 메이크업 들어갈게요. 음, 제가 애정하는 템인데 <laughs> 얘도 단종됐어요. <laughs> 근데 이거 돌체앤가바나 에보 아이콘 아이 팔레트 공삼 번 크롬스타로 대처하셔도 되고 어떤 브랜드여도 사실 상관없어요. 매트한 taupe 컬러를 베이스 컬러로 아이 홀 전체와 언더 섀도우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섀도우를 바른 아이 홀과 언더가 분리되지 않게 눈 앞머리와 눈 끝을 확실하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베이스 음영 넣고 <laughs> 얘도 단종됐더라고요. 이건 비디비치 비치 더 팔레트 딥에 있는 맨 아랫줄 올리브 브라운 컬러로 대처하시면 됩니다. 쌍겹 안쪽과 눈 앞머리, 눈끝, 음영에 은은하게 더해줍니다. 언더는 눈끝 위주로만 발랐어요. 이제 뷰러를 여러 번 속눈썹으로 찝어줘서 컬링을 잘 잡아요.
아이라인은 요 컬러로 먼저 펜슬 타입 라이너로 점막을 채울게요. 저는 텍스처가 다른 아이라인을 레이어링 하는 걸 좋아해요. 그림 그릴 때도 강약 조절해서 깊이감 표현하잖아요. 아이라인도 다른 질감으로 눈매를 그려나가면 단순히 아이라인을 길게 빼서 화장했다가 아닌 내 눈이 자연스럽게 확장돼 보여요. 이제 젤 라이너로 동공 끝 부분부터 일자로 길게 빼줄게요. 이날 메이크업은 긴 눈매를 표현했어요. 라인을 일자로 뺄 땐 항상 정면을 응시하고 눈꼬리를 빼줘야 해요. 아래를 쳐다보고 뭐 눈꼬리를 빼면 눈 떴을 때 꼬리가 말려서 올라가 보여요. 라인을 잘 그리는 꿀팁 알려드리면 세 단계로 나눠서 라인을 그리면 되는데, 첫 번째, 눈꺼풀이 말리는 눈끝 삼각존은 눈 끝에 동공 방향인 역방향으로 그리면 깔끔하게 따지고요. 두 번째, 라인 꼬리를 뺄 땐 눈 끝에서 관자놀이 방향으로 그리고, 세 번째, 속눈썹 사이사이 메울 땐 묻힌 브러쉬를 찍듯이 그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의도치 않게 섀도우는 단종템만 써버렸어요. 죄송해요. 음. 섀도우는 두 개 믹스한 컬러를 찾았거든요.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이십일 호, 포린 피그 블러링의 십이 호 아이시 카키로 사용하시면 하나만 쓰셔도 됩니다. 음, 이건 아이라인을 풀어주기 위해 라인 위쪽으로 블렌딩 해주고 있어요. 속눈썹도 두 가지를 믹스해서 붙일 거예요. 아이미 속눈썹 이십육 호를 두 칸으로 잘라서 동공 뒤쪽부터 눈 끝까지 붙여줍니다. 아무래도 한 가닥짜리 속눈썹보단 지지해주는 속눈썹 대가 있어서 눈꺼풀에 말리는 부분도 잡아주고 눈매를 길어 보이게 할 수 있어요. 확실히 시원해졌죠? 깜빡 속눈썹 십 밀리미터로 앞쪽부터 중앙까지 세 개 정도 듬성듬성 붙여 동공이 눌리지 않고 시원해 보일 수 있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날 속눈썹 강조 메이크업이 아니라 마스카라는 투명으로 잡았습니다.
불고데로 속눈썹 컬링을 잡아주고 있어요. 컬링을 잘 잡히게 하려면 면봉 두 개로 속눈썹을 다려준다라는 느낌으로 컬링을 잡아주면 되는데, 아래 받치는 면봉은 열을 가해서 컬링이 코팅되게 해줘요. 이렇게 바짝, 눈 끝쪽은 바짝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눈이 말려 들어가 보이지 않거든요. 사실 눈썹 정리를 하고 그리면 더 좋았을 텐데 눈썹 정리를 하면 안 돼서 기존 눈썹에 대칭을 잘 맞추려고 노력했어요. 빈 곳 위주로 브로우 섀도우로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항상 눈썹을 그리기 전엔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을 빗어주고 가장 진하게 발려도 되는 부분에 첫 터치를 해줍니다. 눈썹 산과 꼬리 쪽이 숱이 약해서 더 채워주고 있어요. 모델분의 눈썹 컬러가 염색한 후 빠지는 중이라 다양한 색이 있어서 고르게 한 톤으로 눈썹 컬러를 맞추고 눈썹 털이 빈 곳에 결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손목에 힘을 빼고 그려야 돼요. 이쪽은 눈썹이 더 짧아서 앞쪽과 뒤쪽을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뒤쪽도 앞쪽도 좀 길어 보이게 살을 더 덧붙이고 이쪽도 비어 보이는 눈썹 앞머리 연결해주고 빗질로 결을 정돈하고 또 채워주고 이걸 반복해 가고 있어요. 이제 이 차 베이스 해줄게요. 미스트로 피부에 수분감을 넣고 말려준 다음 한 번 더 이 차 베이스를 올려줄게요. 이건 눈화장하면서 뭉개진 피부를 다시 재정비하는 것도 있지만 일 차 베이스를 너무 가볍게 해서 오래 지속이 안 될 거니까 볼, 앞볼이라든지 이마, 코 이런 데 금방 유분이 도는 곳에 한 번 더 올려주는 거예요.
얼굴이 동그란 분들은 쉐딩 터치할 때 관자놀이부터 옆광대를 눌러주고 코끝 방향으로 감싸듯이 쉐딩을 사선으로 넣고 얼굴의 외곽도 사선 방향으로 터치해서 얼굴 쉐입을 샤프해 보일 수 있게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가로보단 꼭 사선 터치를 해주는 게 얼굴이 슬림해 보일 수 있어요. 콧대에 비해 미간이 상대적으로 넓어 보여서 미간에 음영 넣고 연결감 있게 코끝 살짝 감싸줍니다. 지금 바르고 있는 컬러는 비디비치 크림 블러셔 오키드 모카예요. 자연스럽게 혈색만 돌게 스미듯이 터치해주고 있어요. 음, 맑게 생기 한 방울 떨어뜨린 느낌 같죠? 음? 오늘 메이크업의 전반적인 무드는 고급스러움을 표현해서 컬러가 너무 도드라지게 메이크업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예뻐. 어. 입술이 살짝 얇아서 립 라인을 아주 살짝만 볼륨감 있어 보이게 오버로 그리고 있어요. 너무 두꺼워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얼굴이 짧기 때문에 너무 두꺼우면 안 돼요. 립은 입생로랑 캔디 글레이즈 십오 번 쇼케이싱 누드 컬러를 입술 전체에 발라줍니다. 컬러가 지금 딱 쓰기 좋은 그런 누드 베이지 톤이에요. 립 라이너가 따로 돌지 않게 입술 전체에 연결해서 잘 발라주시면 됩니다. 릴리바이레드 오디 컬러를 입술 안쪽에 넣어서 입술에 혈색을 차분하게 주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입술이 볼륨감이 있어 보이게 해주고 있어요. 음.
그리고 별로 없지만 자잘한 스팟과 베이스를 얇게 해서 비치는 혈, 혈관들을 커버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차분하면서 그런 고급스러운, 그런데 생기도 있는 이런 메이크업이 된 것 같아요. 음. 어, 너무 예쁘죠?